쳤다! 말로는! Grand s 저의 베이스볼아이큐 일루! 잡았어, 이거 못 잡는 거야. 거의 박해민 선수 <laughs> 수준에 지금 잡고 당황하지 않았냐고? 조금이요. 러 안녕하세요 매직박입니다 트리플 A에 진출해서 엄청난 활약을 보여드리는 모습 우할 6푼살이 홈런 8개 나왔다! 직박이 이글스의 심장 이마에 이글스 문신을 새긴 어?! 여러분! 시작하자마자 빅리그 됐다는 거아니 You're going to be a big leaguer 띠용 g i a n t want you with the team Their next game 자 여러분! 드디어 정우형 만나러 갑니다 메이저리그 콜업 기념으로 좀더 정교한 타격을 위해 안경 그리고 문신을 왼쪽 볼에 좀 옮겨 봤습니다. 이글스를 항상 마음에 그리고 있는 이 남자. 아, 난이도도 올릴게요. 올스타 정도로할까 아, 초반에 경험치 올릴 때는 베테랑 정도로 할게요. 아! 세란시스코오자 <목소리> <무자>! 오! 세란시스 <목소리> 새브라시스... 어, 정우영이다. 정우영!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이나 배워라. 는안라고 정우영. 아 저희 지금 1, 2번 테이블세터잖아요 형 자! 메이저리그 이정우 형과 테이블세터로 뛰는 첫 경기 바로 안타 한번 아, 조져보도록 아, 하겠습니다 아, 어? 그래 나 등번호 63번으로 바뀌었는데? 아나왜 62번 주지 나? 아 자존심 상해 아 로건 왜이 62번이야? 걔보다 내가 잘하면 되잖아 잠깐 깜빡했는데 테이블세터이기 때문에 좀 집중해서 출루에 한번 해볼게요 그죠그렇 그렇죠? 자 뒤에 정우 형한테 이어줄 수 있어요 그렇지! 정우 형! 제가 박상 차려놨습니다! 자 메이저리그 첫 안타 자, 아 자, 과연, 과연 샌프란시스코 점수가! 정우 형이 떠먹었나 보네 자, 아 좋다 내가 차리고 정우 형이 떠먹고 자 3대0 요번 <laughs> 나도 타점 하나 먹어보자 반개씩 빠진다 너 크리스 템트? 너 이래가지고는 메이저리그 오래 못해? 반개씩 빠지잖아 나 같은 이런 컴퓨터 아이한테는 바, 빠지잖아 빠지잖아 이런 재구력으로는날 속일 수 없어 야 근데 좌우좌우 좌우 뭐야 얘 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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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저리그 박혜민... 어? 도미노 피자 자 메이저리그 수비 잡았다. 나이스! 후아우즈스는 굉장히 좋은 수비 해줬습니다. 이겼네요. 삼대일 리더십. 정우 형안 다쳤나 볼까? 첫 번째 박매직 사타수 일안타. 두 번째 센터 이정우. 에? 정우 형? 내일은 치시겠지 지난번에 첫 안타 치는 매직파 어 좋죠? 네 이성훈 선수가 슈퍼스타에 자질이 있습니다 뭐야? 정우 형 빠졌네? 정우 형 어제 사방 치더니 <laughs> 게임에서의 <laughs> 이정우 선수일 뿐입니다 실제로는 잘하시니까 괜찮습니다 하지만 <laughs> 내보낼려면 안 내보내고? 오호 <laughs> 이성훈 선수 나도 어제 안타 치고 <laughs> 이정우 선수는 안타를 못 쳤는데 아 이정우 선수가 나매직파기당야고 못하겠어요 <laughs> 빼달라고 한거 아니냐고? <laughs> 아이 그런 사람 아니야 투 볼입니다 투 볼에서 타자의 OPS가 오르죠 됐다 퍼펙트 하나 떴어요 레이저리그 첫홈런 박 매주 게 메이저리그 첫 번도 넘던 나무라서 그렇습니다. 난이도 올린 겁니다. 여러분, <목걸음> 이정우 선수랑 같이 뛰는 경기에서 제가 홈런을 기록했다면더 의미가 있을 텐데, <목걸음> 하지만 제가 정우형 뭣까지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걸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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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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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볼게, <목걸음> <목걸음> 아! 관중이글러브 건드린 것 같은데, 아, 정우영 아, 나랑 해요! 나 잘해! 정우형 나잘 쳐요! 이거 보세요! 아 정우형 같이 해요! 나 정우형만 믿고 여기로 왔는데 됐는데?! 됐어! 네. 정우형 돌아와요! 제가 있잖아요! 첫 홈런치 날살 정우형! 저 딸이. 야 오늘 메이저리그 1 0 먹었는데? 오타수 3만 타 2홈 열 개. 그, 그 마지막에 미션 다섯 개짜리 해가지고 정우 형 2번, 저 6번. 정우 형 시켜 주세요. 아 나왔다고 또 정우 형못 뛰면은 난 마음 아파. <laughs> 일단 타수 떨어뜨려놓는 걸로 합의 받나 보다. 뭐야? 안 그래? 정우 형나 좋아. 어, 갔어요. 2경수가 아예 쫓아가럼두도 내지 못하는 아. 대단한 엄만 아, 수비만 나 진짜 잘하면 될것 같은데 이것만 익숙해지면? 나 이거 오더 이것만 내 해볼게요 1,3으로 아마 서 던져야 것 같은 느낌 익숙해지겠지 아니 근데 이거 이쇼 타임으로는 처음이에요. 아니 근데 더 쇼는 오래 했는데 아말 걸지 말라니까 진짜 이럴 때 말을 걸어. 자 동점 상황입니다. 치면 동점 이런 거. 갔소 갔어. 높은 곳에 존을 설정하고 위에서 높은 데서 떨어지는 공이 중심 쪽으로 왔을 때 그것을 노려서 매팅하는 이 스킬, 초수의 구종에 따라 나의 목표와 어떤 방향성을 설정하는 이런 비큐 이것이 방배지의 야구라는 거죠. 다섯 개. 아 이런 거 없어요. 저렇게. 진짜 총 맞는 거 아니냐? 저 정도면. <목소리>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메이저리그에서도 제가 통한다는 거 충분히 보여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심지어 난이도를 올렸는데도 이렇다는 거예요. 제가 빠르게 스탯 작업만 좀 하고 난이도 좀더 올려야 돼. 어. 자, 투볼이죠? 존을 좀 가운데로 한정해서 오면 쳐 볼게요. 안아요 안 어, 리더니기, 리더 내기. 밀리로. 칠까 말까 칠까 말까 칠까 말까 칠까 말까파스이크뭐 던지죠? 접점입니다. 이것이 박매직 야구입니다. 어, 잡아 줘. 아우! 아니, 저거 파이... 아니, 저기 스입이야 아, 저기 스입이라고 AV 한번 봐야 되나 갔다! 갔어요갔어요제사자기 때문에 느낌이 있어요 어? 오요 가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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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참 And he g 스트라이크 s t r i k l g 의 나라에서 온 선풍기랑 got him! And he g 왔 t h 이가 a 의 d he got him! And he 이 o t h i a n 게다 신일 선풍기도 있지! 이우 아, 아니 아 근데 여기서 이러는 보통은 실. R 그걸로 나와 가지고 방심하고 있다가 또플 예상된. 아플로 많이 졌는데데 아, 수비 좀 올려야겠다. 아나 이렇게까지 진짜 안 하는데 수비의 약점만 좀 조안하면 될것 같아서 올려보겠아니아니나 수비 잘할 거야 타격나 포기하고 수비 지표 올렸습니다 지금 제 콘택트 수치보다 수비 능력이 더 높아요 공수 양면에서 잘하는 선수가 될 거예요 정우 영 따라갑니다 좀 라인 쪽으로 올것 같아 아이씨 어 터크먼이었다 <목소리> 방금 <목소리> 옛정 때문에 제가 안 잡았습니다. 이제부터는 이제 봐주는 거 없어요 터크먼이라고 해도 이제 3대3 됐네. 왜 이렇게 우리 팀 이상해? 정우 형 <목소리> 어떻게 된 거야? 우리 팀 잘한다며. <목소리> <목소리> 아나안시아니아나안라 <저> 꼬라바... <목소리> 아, 잘해. 아니 정우 형 <목소리> 해줘. Yeah, <목소리> 아니 정우 <목소리> 형도 좋네. 어? 형 뭐해요? 정우 한테아 이걸 왜못 잡아! 정우 형! 해줘! Hey, Relay, Relay, Relay. 아 형이랑 하지 말라고 하라고? 형님! 아 죄송해요 다음에 잡아볼게요 정우 형이 2번 내가 6번 정우 형타율 이렇게 박았어? 자 수비로 시작합니다 정우 형 타율 개한 잡은 게 어디야 잘 잡았어요. 하트 3진 초가 아니라 아니 제 안경 줄바꿔줄게어야 <laughs> 이거 내가 보여 줄게. 봐봐. That's <laughs> back 잘 맞췄어. 잘 맞아요. 좀놓데왜 스트라이크. 아니 이게 싫은 yeah, 게 아, 왜냐면 이게 초반에는 좀잘 쳐야지 이게 토큰이 오르잖아요. <웃음> 이거지 <laughs> 메루딱이야. 바로 이맛 아닙니까 Did 난이도 조정한 I 거는 see. 선집하세요. 왼쪽으로 have... 약간 슬비 당겨치겠죠. 아, 씨. 맞다! 아이고, 씨! 아, 막았는데. 아니, 안 막았으면 사는 거야. 슬라이딩 버튼 눌러서 막는 거야. 자, 이겼습니다. 두대 이깁니다. 조금 달랑 한게 마이너에서는 그래도 한 경기에 막세 개에서 많을 때 여덟 개도 벌었는데 이렇게 해서 언제든 육출 리냐이거 메이저에서 자 이번 해볼게 너무 빨리 치지 마 여러분들 일반인들 기준으로 이걸 반응해야 되는데 제가 워낙 또 운동 신경이 높고 반응이 빠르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타이밍이 빨라 조금 천천히 해볼게요 이거 봐배리열리잖아 이거 봐아 이거보다 더 느리게 해야 된다고 내 운동 신경이 좋아서 빨리 반응하는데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상 부자 일루 이쪽입니다. 저의 예측은 틀리는 법이 없습니다. 저의 베이스버라이큐 일루 작업선을 이거 못 잡는 거예요. 저의 어떤 한세걸음 정도 예측이 있었기 때문에 좀더 빠르게 납부 지점을 파악해서 다이렉트로 잡을 수 있었던 거예요. 거의 박해민 선수 수준에 지금 자꾸 당황하지 않았냐고? 언바운드 날줄 알았는데 잡더라? 가자! 매직박 5번 정우영 후보 <laughs> 정우영! 어떻게 된 거야? 진짜 <laughs> 말로에 하나 가야지 이거 쳤다! 말도 없는! 예쓰! 그랜드 슬랭! 스왕! 노모! 스왕! 하하하 피레이, 3, 3, 3! 써주... 됐어! 아웃! 와... 아주 그냥 날 뭐... 죽구만 아... 팔이 구부러졌어요... 팔을 쫙 펴셨어야죠... 자, 이번에 토큰 좀었겠다 말로 흠뻑 쳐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렇지! 자, 주자 2루 이거는 홈승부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 왜아 이렇게 해해 하면은 아니 매번 저렇게 하더라니까? 아 게임 자체가 그래 내가 못하는 게 아니야. 아 걔는 열심히 해야지. 나는 잘 치잖아. 봐봐 나는 홈런 치잖아. 플로리넌더 잘해야 돼 수비. 형은 타격형 용병이고 넌 수비형 용병이고 임마 야구는 9회말 투아웃부터 과연 샌프란시스코 저의 발판으로 역전을 못했네요? 야 그래도 홈런 하나 쳐서 3개 받았다 아 까비 아내 이거 또 빨랐지? 또 빨라 미치겠다 내 반응속도 야 이거 이게 좀 빨라 일반인 반응 속도는 이렇구나. 모든 사물이 느리게 보여 나한테는. 삽빵. 뭐야, 토큰 없어? 0.18. 목표가 뚱뚱이 나가야. 잡아라. 내가 빨리 안 잡는 게 아니라 게임 자체가 그렇게 구현이 돼 있어. 아니 왜 바로? 아 나가 상관이 없어요 저거는. 아니 고기 한번 튀기는 걸왜 보냐 이거야. 아이고! 너클볼 뭐야? 뛰라. 그럼 열받네. 어, 아니. 어, 아니. 아 너클볼 뭔데? 붕 뜨다가 갑자기 이렇게.

세개밖에못 <laughs> 눌렀는데? 역시 보살 거의 이진영 끔입니다 와 승부 좋았다 와 하이라이트 이거 미쳤다 야아 수출하니 지금 1대에을 이겼는데 내가 쳤는데 허허이 참 이거 킹 착취제였어도 날 인터뷰했을 텐데 나빅 여기서 홈런 갈게요 홈런 미션 토큰 하나에 만 원까지 렛츠고 자 집중해 보고 치면 돼슬라이더자 슬라이더 안 오죠 초조하죠 만원 위험자산이죠 만원 나오죠 지금 지갑 열어야 죠아데안 음. <laughs> 토큰 안 줘? 타율 2할 오픈까지 떨어졌는데? 나 잠깐만 3할에서 시작했는데? 어이런또 시련이 있어야 어? 아 여, 이거 토큰도 있냐? 이 중에 타격에 도움되는 게 뭐가 있을까? 홈게임이면서 막 이렇게 있는데. 돼야 되니까 너무 탭부터 올려야 어? 큰일 날 뻔했는데 저것도 올렸으면? 아그 생각은 못 했다 맞습니다 컨택부터 올려야 됩니다